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일 년도 쥐띠의 십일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달에는 본인의 일은 남에게 맡기지 마시고 본인이 끝까지 잘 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십일월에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있어도 본인의 의지로 좋은 방향으로 바꾸게 되겠으며 금전면에서는 남에게 돈을 빌리는 것은 좋지가 않으니, 어, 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이달에는 너무 자만하지 마시고 앞으로 본인의 일을 위해서 천천히 노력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직장 동료들과는 사이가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윗사람이나 아랫사람들과의, 어, 대화에서 정보도 얻게 되고 본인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크게 힘든 일이 생겨도 잘 이겨내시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주위 사람들과 돈 문제로는 얽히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달의 쥐띠분들은 운이 모두 좋으십니다. 이렇게 운이 좋을 때 여러 선택권이 본인에게 올 수가 있는데 이 선택은 앞으로 본인의 명예와 재물과, 어, 연결되기에 잘 선택을 하셔야 하는 거, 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달에는 사업을 크게 확장하는 것은 본인이 나중에 힘든 상황이 오게 될 수가 있으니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어떤 일에서든 차근차근 꼼꼼히 해 나가시고 급하게 하시는 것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또한 재력이 있는 사람이 본인을 찾겠으며 금전운도 아주 좋겠습니다. 그래서 투자 등을 하시게 되면, 어, 금전운이 좋으니까 이득이 있겠네요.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본인을 도우려는 사람들이 있으니 번창해 나가겠습니다. 직장에서도 좋은 성과가 있겠으며 새로운 아이디어로 더욱 성장해 나가게 되겠습니다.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시고 일에만 집중하시기를 바랍니다. 직장에서는 지금껏 해오신 일 등에서 인정도 받겠습니다.
큰 투자는 말고 작게 하시는 것은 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 직장에서 크게 문제는 없겠으나 계획 없이 본인 생각만으로 어, 바로바로 일을 해 나가시는 것은 이후에 후회를 하게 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 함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본인을 속이게 되면서 기분이 좋지 않게 되고 어, 또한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겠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이달에 언행에 항상 주의하셔야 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취업운도 좋겠습니다. 이달엔 대체로 하시는 일 등에서 순조롭게 잘 흘러가겠습니다. 건강운은 무난하겠으나 추위에 어, 약하신 쥐띠분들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식품이나 어, 그리고 운동으로 관리를 잘 하시고 스스로 힘들거나 스트레스가 오지 않게 또한 관리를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애정면에서 보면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인이나 또는 부부이신 분들 애정운이 좋아서 서로가 걱정해주는 좋은 관계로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어, 남자분들은 이달에 자리 하나를 놓고 어, 여럿이서 다투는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도전하시게 되면 분명 그 자리는 본인에게 돌아오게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어떠한 경쟁에서도 이겨내겠습니다. 활동을 많이 하게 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나 연인이신 분들은 이별수가 있으니 누구와도 트러블이 생기지 않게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십육 세 분들 이달에 본인이 실수나 잘못을 했을 경우 직장이든 어디서든 인정하시고 넘어가셔야 더 일이 복잡해지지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어떤 일에서든 너무 본인이 앞서서 해 나가려 하지 마시고 주위의 상황을 잘 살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고집을 부리셔도 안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금전운은 크게 좋지는 않겠지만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좋은 소식은 있겠으며 공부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
직장에서도 노력하시면 인정도 받겠습니다. 본인이 뜻하는 대로 일이 잘 되어가는 한 달이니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새롭게 무언가를 하시는 것은 혼자 하기 힘드니 주위에서 어, 또는 가족 등이 잔소리를 해도 어, 본인이 도움을 청해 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직장을 이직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더 좋은 곳이라면 이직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다음은 삼십팔 세 분들이십니다. 가정에서는 행복한 웃음꽃이 피겠습니다. 이달엔 여러 가지로 본인이 바빠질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의 위치도 올라가면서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을 찾겠습니다. 이달에는 생각지 못한 재물이 들어올 수가 있으며 금전운 또한 좋겠습니다. 또한 이달에는 연인과의 이별수가 올 수가 있으니 어, 그거로 인해서 고민을 많이 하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금전운은 이달부터 서서히 풀리게 되겠습니다. 내년을 위해서 변화를 갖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그러나 무리하게 어떤 일이든 하시면 좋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십 세 분들이십니다. 본인이 해야만 하는 일 등은 다음으로 미루지 마시고 바로바로 해 나가시는 게 이후에 본인이 힘들지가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본인 고집으로만 일을 하기보다는 또 다른 새로운 방식으로 진행해 나가시면 일이 순조롭게 잘 되어가면서 본인은 인정도 받겠습니다. 많은 노력이 요구되는 십일월 달이 되겠습니다. 부부간에는 다툼도 예상되며 이달에는 이동 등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이달에 남의 일이나 쓸데없는 일 등에는 나서지 마시고 본인 일에만 충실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이달에 운이 무난하겠으나 유흥 등으로 남녀 관계가 복잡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본인 고집대로 항상 일을 하지 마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육십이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어떠한 일에서든 선택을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많은 경력으로 주변에서 인정도 받게 되며 또한, 어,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도 주게 되겠습니다. 본인은 가족들에게 많은 도움도 주게 되고 그러면서 주위에서 본인을 높게 평가하게 되며 가족과 본인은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들어오면서 좋겠습니다. 무언가 계약 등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크게 투자 등은, 어, 조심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대체로, 어, 이달에는 운이 좋게 흘러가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사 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 하시는 일에서 순조롭게 잘 흘러가겠으며 사업이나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겠습니다. 건강면에서는 큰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관리를 항상 잘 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금전운도 무난하겠으나 큰 투자 등은, 어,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